오늘 이 자리 가운데 또 하나님의 은혜와 또 하나님을 예배하는 마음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모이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동일하게 영상으로 예배하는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동일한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여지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어제 말씀에 이어서 그랄 땅에 머물고 있었던 이삭에 대한 이야기가 오늘 본문에도 계속해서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삭은 어제 우리가 나누었던 것처럼 하나님과 동행하였던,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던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하나님께서 동행하고 함께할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순종하며 나아갔던 자였기 때문입니다. 그런 모습으로 살아갔던 이삭이었기에 또 아브라함에 이어 그 신앙을 본받아 그 신앙 그 모습 그대로 살아갔던 이삭의 모습이었기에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셨고 그의 필요한 것들 또 그에게 약속하셨던 것들을 하나하나 이루어 가셨던 그런 복을 누렸던 사람으로 우리는 어제 말씀을 통해 나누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동일하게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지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12절 그리고 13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삭이 그 땅에 곡식을 심고 그 해에 100배를 거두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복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삭은 부자가 됐습니다. 그리고 점점 더 부유해져서 마침내 아주 큰 부자가 됐습니다. 본문에서 이삭의 모습은 어떻게 표현하고 있습니까? 거류민으로 살아가고 있는 이삭의 모습이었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흉년의 모습으로 인해서 이삭은 하나님의 말씀하신 그 땅, 블레셋 그 땅으로 들어가게 되었고 그랄이라고 하는 그 땅에 머물러 살게 되어졌습니다. 오랜 시간 그곳에 살면서 이삭의 모습이 어떠했는지 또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와 함께 하셨는지를 오늘 12절, 13절 말씀에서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유심히 살펴보아야 하는 것은 13절의 말씀에 보면 히브리어로 가달이라고 한 단어가 세 번 반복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13절에도 우리가 세 번이나 반복되어 사용되어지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가달이라고 하는 이 단어의 뜻은 크게 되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삭은 부자가 됐습니다 라고 하는 표현에서 사용되어졌고, 그리고 점점 더 부요해져서 라고 하는 부분에서 두 번 사용되어지고, 마지막 아주 큰 부자가 됐습니다 라고 하는 부분을 통해서 세 번 반복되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보고 있는 것처럼 세 번 반복되어졌다라고 하는 것은 그 안에 분명한 의미가 담겨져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짐작하게 됩니다. 12절에서도 보면 이삭이 곡식을 심었을 때에 심은 그 해에 100배의 결실을 맺게 해주셨다라고 하는 모습에서도 우리는 짐작할 수 있는 것처럼 그랄 땅에 머물고 있었던 그 이삭의 모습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그와 함께 하셨고 그가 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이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한 마음인지 우리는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이삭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던 사람이었습니다. 흉년이 들었을 때에도, 그에게 찾아오는 위기의 순간이 있었을 때에도 그는 끝까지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그 약속의 말씀, 또 하나님께서 그 땅에 머물러 살아라고 말씀하셨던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고 있었던 이삭의 모습이었습니다. 이방 땅에서 외국인으로 살아가는 그 삶은 너무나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 외국인으로서 인종차별이나 여러 가지 것들로 인하여서 새로운 문화와 새로운 환경 속에서 살아가는 것은 너무나 힘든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삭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곳에서 오랫동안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 모습 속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있었던 그런 이삭의 모습에게 보여주셨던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한지를 보게 됩니다. 반대로 오늘 본문의 말씀, 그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보여주셨던 그 마음은 동일하게도 우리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마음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며 살아갈 때, 우리의 믿음과 신앙을 지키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마음이 어떤 모습인지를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이들을 하나님께서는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외톨이와 같고 홀로 내가 살아가는 것만 같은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주고 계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 속에서 우리가 경험하기를 원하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또 하나님께서 나의 필요와 나의 기도와 나의 모든 것들을 얼마나 바라보고 지켜보고 계시는지를 우리가 깨닫고 나아가는 귀한 하루의 시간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말씀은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삭과 같은 이삭이 누렸던 그 복을 우리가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가, 그 비밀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믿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믿고 있는 그 믿음대로 우리가 삶으로 살아가는 것에서 그 믿음이 완전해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떠한 믿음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수많은 양육의 시간들과 또 큐티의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어떠한 신앙 고백이 있어야 되는지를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믿음대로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야고보서 2장 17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와 같이 믿음도 행함이 없으면 그 자체가 죽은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도 바울이 이야기했던 이 이야기에서 나와 있는 모습은 믿음은 행함이 동반되어지는 것이 진정한 믿음이다 라고 정의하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입술로는 아멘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겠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작 이 땅에서, 이 세상에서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살아가야 하는 우리들의 모습 속에 나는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는 되돌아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삭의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이삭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하나님께 말씀하셨던 그 말씀을 믿고 순종하며 그 모습을 행함으로 보여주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아브라함 때 찾아왔던 그 흉년 가운데 이삭이 처음으로 가고자 했었던 그의 생각의 모습은 이집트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땅이 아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땅에 가서 살라라고 말씀하셨을 때 전혀 거부감 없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고 있었던 이삭의 모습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이삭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그 믿음대로 행했던 완전한 믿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진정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경험하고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기를 원한다라고 한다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믿음의 모습이 무엇인지를 오늘 이삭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의 모습이 진정한 믿음의 모습으로 입술로만 하는 그런 믿음의 고백이 아니라 입술로 고백했던 그 믿음대로 행함으로 삶으로 보여주며 나아가는 진정한 믿음의 모습으로 나아가는 귀한 하루의 시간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비결이 무엇인가? 본문 14절에서 16절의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가 양떼와 가축과 종들을 많이 거느리게 되자 블레셋 사람들이 그를 시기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그의 아버지 아브라함 때 아브라함의 종들이 팠던 모든 우물들을 막고 흙으로 메워버렸습니다. 아비멜렉이 이삭에게 말했습니다. 우리를 떠나가라. 내가 너무 강해져서 우리가 감당할 수 없다. 이삭이 그랄 땅에 머물고 있었을 때 하나님께서 큰 부자가 부유하게 그를 복을 주시고 그와 동행하셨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로 인하여서 사람들의 시기를 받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아비멜렉에게 이곳에서 떠나라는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지난 어제의 말씀 속에서 아비멜렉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그를 지켜주고 보호해 주었던 사람의 모습으로 말씀을 마쳤습니다. 그런 아비멜렉이 이제는 그를 떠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마치 출애굽기에서 보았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는 너무나 강성하여지고 위협되어지는 강성한 세력을 갖게 됨으로 인하여서 두려움 가운데 있게 되어지고 그곳에서 떠나기를 원했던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본문에서도 이야기했던 것, 본문에서도 우리가 살펴보았던 것처럼 이삭이 이제는 위협할 정도로 큰 민족을 이루어지고 강성해져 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이후에 발견되어지는 계속되어지는 말씀에서는 이제 아비멜렉의 이야기대로 그랄 땅에 머물러 이제는 골짜기 쪽으로 진을 치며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이전 아브라함이 팠던 그 우물을, 흙으로 메어졌던 그 우물을 다시 파고 그곳에서 우물 주변으로 진을 치며 살아가고 있게 됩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또 어떻게 됩니까? 그랄 골짜기에 있었던 양치기들을 통해서 그 땅에 머물고 있었던 사람들로 인해서 또다시 우물을 빼앗겨지게 되고 또다시 이동할 수밖에 없게 되어지는 그런 상황들이 계속해서 반복되어지고 있습니다. 우물이라고 하는 것은 너무나 유목 생활을 하는 사람들에게서는 생존과 연결되어지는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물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살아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것이 물이기도 합니다. 유목 생활에서는 더욱더 그게 중요한 문제이기도 합니다. 이삭은 이제는 생존의 위협까지 받게 되어지는 상황 가운데 몰리게 되어졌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의 이삭의 모습이 어떠했는지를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삭은 생명의 위협이 찾아오는 위기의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이 한 번이 아니라 계속해서 반복해서 이삭에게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 계속된 고난의 모습 속에 이삭은 어떠했는가? 이삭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계속 우물을 팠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되어지는 것은 이삭이 우물을 팠다라고 하는 것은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그 말씀을 붙들고 그 땅에 머물러 살고 있는 이삭의 모습을 보여지고 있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믿음과 신앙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고 있었던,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고 있었던 이삭의 모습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19절에서 22절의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삭의 종들이 골짜기를 파다가 신선한 물이 나오는 샘을 발견했습니다. 그런데 그랄의 양치기들이 이삭의 양치기들과 싸우면서 말했습니다. 이 물은 우리 것이다. 이 때문에 이삭은 그 우물을 에섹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들이 이삭과 싸웠기 때문입니다. 이삭의 종들이 다른 우물을 팠는데 그랄의 양치기들과 다시 그 우물 때문에 싸웠습니다. 그래서 이삭은 그 우물을 싯나라고 불렀습니다. 이삭이 그곳에서 또 옮겨 다른 우물을 팠습니다. 이번에는 아무도 싸움을 걸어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삭이 이제 여호와께서 우리 자리를 넓게 하셨으니 우리가 이 땅에서 번성할 것이다 하며 그 우물의 이름을 르호봇이라고 했습니다. 계속 반복되어지는 이야기는 우물을 팝니다. 우물을 빼앗기게 됩니다. 또다시 우물을 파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모습을 통해서 고난 가운데 있음에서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그 모습을 신앙을 지키며 나아갔던 이삭의 모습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진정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복을 누리며 나아가기를 원한다고 한다면 우리에게 찾아오는 그 고난의 시간 가운데서도 우리는 포기하지 않고 나아가야 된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신기한 것은 이삭이 우물을 팔 때마다 우물이 나왔다라는 것입니다. 당시에는 특별한 기술이나 그런 것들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우물을 팔 때마다 우물이 나왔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는 모습 속에 계속해서 하나님께서는 그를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동행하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 이삭 가운데 그 무리 가운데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모습 가운데도 동일하게 하나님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너희가 끝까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믿음을 포기하지 않고 신앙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나를 예배하고 나와 함께하기를 원한다면 그 가운데서 그것을 지키며 나아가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이런 고난의 시간 가운데 끝까지 그 모습을 지키며 나아갔던 이삭이 마지막으로 했던 그 고백이 어떤 고백인지를 우리는 잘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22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우리 자리를 넓게 하셨으니 우리가 이 땅에서 번성할 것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은 이삭이 겪고 있었던 그 고난의 시간들을 다시금 역전시켜 주셨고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그 약속이 성취되어져 가고 있음을 이삭에게 다시 한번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그 약속의 말씀을 이삭에게 동일하게 약속의 말씀으로 그에게 주셨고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갔던 이삭에게 하나님은 그 약속이 성취되어지고 이루어가고 있음을 하나님께서 그냥 있는 것이 아니라 일하시고 선하게 모든 상황들을 역전시키고 바꾸어 가심을 통해서 그 일들을 이루어가고 있다라는 것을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모습은 바로 이러한 모습이어야 합니다. 이삭이 우리에게 보여주었던 것처럼 어떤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며 살아가는 것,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어야 한다라는 것이고, 그 모습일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경험하며 나아갈 수 있는 시간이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안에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었을 때 그 안에서 우리에게 놀라운 비밀이 한 가지 숨겨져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믿음을 더욱더 성장할 수 있는 그 기회가 그 고난 속에 담겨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고난이라는 시간을 통해서 우리에게 동일하게 또 깨닫게 되어지는 시간들이 무엇입니까? 나는 연약한 존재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나의 힘으로는, 나의 경험으로는, 내가 갖고 있는 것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동일하게 그리스도인 성도님들께서 동일하게 발견하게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의지해야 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어제 한 부모님과 이제 통화를 할 일이 있었습니다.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가 결국 이야기했었던 것은 자녀가 걱정되어지고 또 어떻게 이 연약한 아이가 이 세상 속에서 어떻게 살아갈까 되게 염려하고 걱정하고 있지만 결국 우리가 언제까지 부모님이 자녀를 안아줄 수 있고 보호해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그 아이를 우리가 세상 가운데 보내야 하는데 우리가 바라볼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라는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이 거친 세상 속에서 이 자녀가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또 이 아이가 성장할 수 있도록 우리가 바라보아야 될 분은 누구밖에 없다라는 사실입니까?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를 결국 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고난이라고 하는 그 시간은 다시금 우리의 믿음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고 더 나은 성장의 모습으로 성숙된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또 다른 기회가 바로 그 고난 가운데 담겨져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26절에서 29절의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형제들이여, 여러분의 부르심을 생각해 보십시오. 육신적으로 지혜 있는 사람이 많지 않고 능력 있는 사람도 많지 않고 가문 좋은 사람도 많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지혜로운 사람들을 부끄럽게 하시려고 세상의 어리석은 것들을 택하셨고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시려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셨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잘난 체 하는 것들을 없애시려고 세상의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아무것도 아닌 것들을 택하셨습니다. 이는 어떤 육체라도 그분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고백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육체는 연약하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런 자랑할 것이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자랑해야 될 분은 오직 그 약함을 강함으로 바꾸어 주시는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라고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고난 가운데 바라보아야 될 분이 누구인지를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약할 때 강함 되어 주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의 약함이 강함이 되어지고 또 약한 모습이 역전되어져서 그 모습을 통해서 강하게 이루어 가시고 강하게 모든 일들을 바꾸어 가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는 경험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그 무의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가장 아름답게 창조해 주셨습니다. 창조해 주셨을 뿐만 아니라 이 세상을 주관하여 주시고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을 바라볼 때 이삭이 누렸던 그 하나님의 복을 우리는 동일하게 누리며 살아갈 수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 속에 고난 가운데서도 또 다른 기회로 우리의 상황을 역전시켜 주시고 우리의 약함을 강함으로 바꾸어 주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